이곳은 저의 아지트 같은 곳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젠 갈 수가 없겠네요. 광고성에 속아 소중한 너희들의 식도락 여행을 망치는 일이 비일비재해서 시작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알려주는 오빠, 대충하는 리뷰, 블로거, 헌터, 용팔오빠야. 십여 년 전 근무지가 압구정이었던 청년 용팔오빠는 배고픈 이십 대에 자주 가던 한 잔의 추억이 그리워 간만에 찾아가게 되었지. 그 전에 제주에서 엄마손 횟집을 함께 했던 지인이 엄마손 퀄리티에 이 집은 꼭 가야 한다면서 먼저 찾아간 일 인 육만 오천 원에 유비끼 숙성회와 참치를 무한으로 준다고 하길래 찾아가게 되었지. 구독하지 말라고 했는데 구독하는 우리 구독이들을 위해 맛있다면 소개를 해주려고 했지만 생각보다 뭐 솔직히 엄청나지 않아서 그냥 패스를 하고, 소개해준 지인이 이날 회 컨디션이 별로였는지 본인이 먹던 퀄리티는 아니라고 하더라고. 간만에 한 잔의 추억을 찾았는데 이게 웬걸, 엄청난 인파에 이 비싼 압구정 현대아파트 건너편에 확장까지 해서 대기하는 공간까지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지. 과거에만 해도 대기 없이 시원한 생맥주에 서민들이 즐기는 안주를 내오는 이 집은 평범함을 거부하는 압구정 땅에서 지극히 평범하면서 서민적인 컨셉과 고추튀김 하나 잘하는 생맥주 맛집에서 이제는 방송 맛집이 되어 엄청난 맛집으로 발전을 했더라고. 일 인 육만 오천 원이 아까워 배부를 때까지 때려넣은 회 때문인지 치킨은 패스하고 고추튀김에 생맥주를 시켰는데 이게 웬걸, 아버지 덕분에 열다섯 살 때부터 생맥주를 따르고 갈고 가스 채우고 마실 줄 아는 용팔 오빠는 요 근래 들어 최상의 생맥주 맛을 느껴볼 수가 있었다 이거지. 정말이지 이 집의 생맥주는 관리도 관리지만 순환이 잘 돼서 그런가 신선하며 개운하니 청량감이 정말이지 최고였더랬지. 간만에 먹은 고추튀김 역시 바삭하니 튀김 안에 있는 고기소와 풋풋한 고추향이 만나 육즙이 짤짤 육즙이 짤짤 나오는데 생맥이를 안 먹을 수가 없는 콤비네이션을 자랑하더라고. 십 년 전에 소주 칠천 원씩 받던 술집도 많았었는데 이 집은 생맥 소주 모두 서민 가격 사천 원을 받는 매우 착한 집이었으며 간만에 화장실을 갔다가 예전 추억에 잠겨 눈물 대신 오줌을 흘리게 되어 빤스가. 아무튼간에 주차는 어렵다고들 봐야 하고 식전인 친구들은 꼭 떡볶이와 합을 맞춰서 먹기를 바란다 이거야. 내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. 광고성에 속아 소중한 너희들의 식도락 여행이 망치는 일이 없기를. 다음 시간에 만나자. 안녕.